멘탈 안 끊어져. 오늘의 말씀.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새번역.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두 사람이 함께 일할 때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가운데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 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 줄 사람이 없다. 또 둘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라면 어찌 따뜻하겠는가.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메시지 성경. 혼자 일하는 것보다 파트너가 있는 편이 낫다. 일도 나누고 재산도 나누라. 한 사람이 쓰러지면 나머지 사람이 도울 수 있지만 도와줄 사람이 없으면 고달프기 짝이 없다. 둘이 한 침대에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서도 밤새 떨어야 한다. 혼자서야 무방비 상태이지만 친구와 함께라면 그 어떤 것에도 맞설 수 있다. 친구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말씀 묵상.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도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혼자서 사는 삶보다는 함께 살아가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공부를 할 때도 스터디를 구성해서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케바케이긴 하나 스터디 그룹에서 질문을 주고받고 또 아는 것을 공유하고 설명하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다시 확인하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은 잘 배우는 계기가 됩니다. 고삼이 되면서는 아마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졌을 것 같긴 한데 오늘 본문의 저자도 비슷한 생각을 했나 봐요. 구 절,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두 사람이 함께 일할 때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생각에 추가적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십 절, 그 가운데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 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 줄 사람이 없다. 길을 걷다 혼자 넘어지면 일어서기 쉽지 않지만 누군가와 함께 걷다가 넘어지면 도움을 받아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걸음마를 배울 때 기억은 안 나지만 부모님이 옆에 계셔서 금방 일어나게 된 것을 생각하면 좋아요. 십일 절. 또 둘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라면 어찌 따뜻하겠는가. 큰 방에서 혼자면 춥지만 함께 누우면 따뜻하게 자게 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의 체온이 방의 온도를 높여주기 때문이에요.
학교에서 여자친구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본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조금 따뜻할 수 있으니까 그렇겠죠? 십이 절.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혼자면 외롭지만 함께하면 싸울 수 있어요. 모세는 아론과 훌, 갈렙과 여호수아가 있었고 다니엘은 세 친구, 바울은 동역자들이 있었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함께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위로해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해요. 지금도 어쩌면 공부하느라 외롭겠지만 함께하는 부모님과 친구들이 있고 보다 힘껏 응원하는 저도 있으니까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함께니까 멘탈 잡아요. 안 끊어지게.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혼자 가는 길 같지만 주님과 함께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친구들도 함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혼자가 아니기에 추운 날도 함께 지낼 수 있고 넘어져도 일어설 수 있고 적도 이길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나를 기억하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